안녕하세요. 왕초보 전문 영어 speaking 코치 성재원입니다. 오늘은 여행지에서 굉장히 많이 사용되는 그런 패턴 하나 배워볼 건데요. 바로 Do you have입니다. 굉장히 쉽게 느껴질 거지만 실제에서 잘 안 나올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상황을 생각하면서 많이 연습해 주시면 좋습니다. 뭐뭐가 있어요 라고 물어보는 건데요. 물론 have의 뜻은 가지고 있다, 가지다라는 의미가 있지만 여기서는 뭐뭐가 있다라고 보시는 게 좀 더 자연스럽게 해석됩니다. 그래서 do you have, 뭐뭐가 있어요? 뭐뭐가 있어? 라고 물어보는 거죠. 뭐 가게에 가서 제가 만약 파란색 스커트를 찾고 있다면 do you have 파란색 스커트를 영어로 얘기해 주시면 문장이 완성되는 거죠. 내가 찾고 있는 것들을 다 넣어서 직원한테 물어보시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간단하게 사용될 수 있는 문장들을 같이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. 첫 번째는요, 아스피린 있나요? 라고 물어보는 겁니다. 네, 진짜 뭐 열이 많이 나거나 진짜 아플 때는 약을 찾아야겠죠. 그래서 나 아스피린 먹으니까 좀 이렇게 열도 잘 떨어지고 좋던데 라고 하면 약국에 가서 바로 물어보시면 됩니다. 영어로 하면 Do you have any aspirin? 이렇게 됩니다. 자, 여기서 아스피린이라고 하면 잘 못 알아들을 수도 있어요. 이럴 때는 너무 당황하지 말고요. 뭐 영어 사전이 있다면 여기 검색해서 소리를 들려주셔도 괜찮지만 우리가 얘기할 수 있으면 훨씬 좋잖아요. 일단 멜로디를 살짝 타보는 겁니다. 그리고 여러 단어나 문장들의 멜로디를 익히다 보면 이게 또 자연스럽게 나올 수 있거든요. 사과가 영어로 뭘까요? 사과는 apple, apple, 애플이 아니고 apple이죠. 이런 비슷한 단어들을 몇 가지 연습하다 보면 아스피린이 aspirin, aspirin 이렇게 나온다는 게 이제 몸이 기억해서 자연스럽게 나올 수 있을 거예요. 그냥 아스피린이라고 하면 정말 못 알아들을 수도 있어요. 우리도 뭐 감자를 감자 이렇게 막 얘기하면 되게 혼란스럽잖아요. 그래서 멜로디를 잘 따라하는 거, 완벽한 발음은 아니더라도 이런 멜로디를 잘 넣어주신다면 상대방이 이해하기 편할 겁니다. 그래서 이 앞에 any를 붙여서 어느 것, 어떤 것 정도의 느낌을 더해줄 수 있어요. 그래서 혹시 아스피린 같은 거 있어요? 라고 물어본다면 Do you have any aspirins? 다시 해볼까요? Do you have any aspirin? 이렇게 물어볼 수 있습니다. 상대방에게 그거를 가지고 있는지, 그것이 있는지 물어보는 거죠. 자, 두 번째는요. 세 명이 앉을 자리가 있나요? 라고 물어보고 있습니다. 식당 같은 데 가서 뭐 2인 좌석밖에 없어 보이면 혹시 그 3명이 앉을 좌석은 없나요? 이렇게 물어볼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이럴 때도 do you have를 사용해 줄 수 있죠. 이걸 영어로 얘기한다면 Do you have a table for three? 이렇게 할 수 있어요.
Do you have 다음에 a table이라고 했는데요. 보통 식당 같은 데서 이제 테이블 단위로 자리가 있으니까 자리가 있나요? 라고 하면 a table이라고 말씀해 주셔도 됩니다. 그리고 3명을 위한 자리가 되겠죠. 그래서 for three 라고 보시면 되겠죠. 그냥 자리가 있나요? 라고 할 때는 뭐 a seat, a table 식으로 얘기하면 되지만 특정한 사람 수를 얘기하고 싶다면 for 다음에 그 사람 숫자를 더해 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3명이 앉을 자리라고 하면 a table for three 이렇게 할 수 있겠죠. 자, 전체 문장 다시 한번 얘기해 볼게요. Do you have a table for three? 한 번 더 가볼까요? Do you have a table for three? 네, 그렇게 해서 이런 문장을 여러 번 연습하다 보면 실제에서 바로 튀어나올 수 있을 겁니다. 네, 그래서 뭐 5초, 10초, 15초, 20초 이렇게 시간이 점점 끌면 이게 대화가 점점 뭔가 어색해지잖아요. 그래서 쉬운 표현들은 바로바로 나올 수 있게 자주 사용하는 중요한 표현은 꼭 외워주세요. 자, 그 다음 세 번째는요. 더 큰 거 있어요 라고 묻고 있는데요. 뭐 어디 우리가 뭐 물건 사러 가는데 이거 생각보다 좀 작은데 더 큰 거 혹시 있어요? 라고 물어볼 수 있겠죠. 네, 그럴 때 사용할 수 있는 게 do you have입니다. 영어로 얘기한다면 do you have a larger one? 이렇게 들어갈 수 있어요. A one은 하나라고 보시면 되는데요. Larger 이러면 더 큰 걸 얘기하죠. 뭔가 뭐 빗이라면 이거를 들고 있으면서 이것보다 더 큰 거니까 larger, larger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돼요. Do you have a larger one? Do you have a larger one? 혹은 작은 거라면 Do you have a smaller one? Do you have a smaller one? 혹은 더 싼 거라면 cheaper one? 이런 식으로 바꿔주시기만 하면 다양한 문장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더 싼 거 있나요? 라고 물어보고 있죠. 자, 이거는 영어로 이렇게 얘기해 볼게요. Do you have anything cheaper? 방금 했던 것처럼 cheaper one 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 이런 식으로도 얘기할 수 있어요. Anything. Anything이라면 어떠한 것이 됩니다. Anything cheaper. 이렇게 얘기하면 어떤 거가 있는데 뒤에서 설명해요. 더 싼 어떤 게 있나요? 그래서 더 싼 건 없나요? 더 싼 거 있나요? 이런 식으로 물어보는 게 되겠죠. 뭐 앞에서 배운 거랑 이거랑 똑같은 상황에서 사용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이 좀 더 편한 걸 좀 더 연습해서 입에 착 붙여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do you have 다음에 anything 어떤 거 좀 있나요? Cheaper 더 싼 거 있나요? 이렇게 되는 거죠. 자, 다시 한번 얘기해 볼까요? Do you have anything cheaper? Do you have anything cheaper? 이렇게 가져가는 거죠.
자, 그 다음에 오늘 밤에 빈 방이 있나요? 네, 그래서 뭐 예약을 하지 않고 갔다면 호텔 같은 데 이제 전화하거나 방문해서 물어볼 수 있겠죠. 오늘 밤에 좀 빈 방이 좀 있을까요? 라고 한다면 Do you have a room available tonight? 자, 이번에도 뒤에서 설명하고 있는데요. 일단 do you have 다음에 이제는 어떤 뭐 식당 같은 데는 a table이라고 하면 되지만 숙소 같은 데는 방 단위로 보통 우리가 이렇게 계약을 하잖아요. 그래서 a room, a room, 방 하나인데요. 그냥 방이 아니고 오늘 밤 잘 방이라고 했는데 이렇게 할 때는 뒤에 이거 붙여주세요. Available. 보통 뭐 이용 가능한, 사용 가능한이라는 뜻이 있는데요. 뭐 누구와 전화할 때는요, 그 사람과 통화할 수 있습니까? 라는 말로 사용될 수 있고요. 혹은 어떤 물건을 빌리러 간다면 이 물건 사용 가능해요? 방이라면 자도 되나요? 뭐 잘 어떤 방이 있나요? 이런 식으로 설명할 수 있겠죠. 그래서 완벽하게 직역해서 넣는다라기보다는 이런 상황 속에서는 어떤 표현을 외국인들은, 이 원어민들은 많이 사용할까라는 거를 배운 다음에 그걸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. 한국어와 영어가 완전 똑같진 않기 때문에 완벽하게 번역한다라는 거는 사실 좀 힘든 일이에요. 그래서 우리가 아는 쉬운 표현들, 많이 사용하고 다양하게 사용되어 있는 표현들을 이렇게 넣어주는 겁니다. 여기서는 Do you have a room available? 그 다음에 오늘 밤 tonight. 오늘 밤에 이용 가능한 방이 있나요? 이게 오늘 밤 빈 방 있나요? 라고 묻는 거죠. 다시 한번 얘기해 볼게요. 의미 단위별로 가면 Do you have a room? 이렇게 먼저 나와주세요. Do you have a room? 그 다음에 available tonight? 추가 정보 두 개죠. 방은 방인데 사용 가능한 오늘 밤에 이렇게 더해주는 겁니다. 한국어 어순이 많이 다르니까 여기에 익숙해지셔야 됩니다. 다시 해볼게요. Do you have a room available tonight? 이렇게 가져가는 거죠. 자, 그 다음 speaking 팁을 드리도록 하겠는데요. 네, 식당이나 상점 갔을 때 또 많이 듣는 표현들을 하나 연습해 볼게요. How many in your party? How many are there in your party? 이렇게 묻는다면 일행이 몇 분이세요? 라고 물어보는 겁니다. 여기서 party는 우리가 아는 와, 이 파티를 얘기하는 경우도 있지만요. 단체나 일행을 얘기하기도 하거든요. 그래서 how many, 얼마나 많이 in your party, 당신 일행이 있냐라고 물어보는 거죠. 그러면 숫자로 2, 3, 4 이런 식으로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파티 들었다고 해서 우리 파티 같은 거 예약 안 했는데 라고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. 아, 일행을 묻는 거구나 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. 자, 그러면 배웠던 거 다시 한번 복습해 보도록 할게요. 1번부터 두 번씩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스피린 있나요? Do you have any aspirin? Do you have any aspirin? 그 다음에 세 명이 앉을 자리가 있나요? Do you have a table for three? Do you have a table for three?
더 큰 거 있어요? Do you have a larger one? Do you have a larger one? 더 싼 거 있나요? Do you have anything cheaper? Do you have anything cheaper? 오늘 밤에 빈 방이 있어요? Do you have a room available tonight? Do you have a room available tonight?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 거죠. 여러 번 반복하면 여러분 것이 될 거니까 강의를 반복해서 들어주시고요. 또 한국어 보면서 영어 맞추는 훈련도 많이 해주시면 좋습니다. 마지막으로 대화 상황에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. 이 표현이 제대로 알고 있는지 대화 상황으로 한 번 더 복습해 보는 겁니다. 예약하지 않고 호텔을 갔을 경우가 있잖아요. 이럴 때는 이제 물어봐야죠. 오늘 밤에 빈방 있어요? 싱글룸인가요? 더블룸인가요? 아, 더블룸으로 주세요. 이런 식으로 잘 풀리는 경우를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. 그럼 영어로 바꿔보도록 할게요. Do you have a room available for tonight? 네, 앞서서는 그냥 tonight이라고 했지만 for 붙여도 괜찮아요. For tonight 하면 오늘 밤을 위한 방이 있습니까? 정도의 느낌이 되겠죠. 오늘 밤 방 있어요? 그 오늘 밤을 위해서 방 하나 있나요? 뭐 이런 느낌으로 살짝 바꿔서 얘기해도 괜찮아요. 그러니까 a single or double room. Single room 아니면 double room 어떤 게 괜찮으세요? 라고 물어보는 거겠죠. 그러니까 I'd like a double room, please. 여기서 I'd like to 라고 하면 뭐뭐 하고 싶어요 라고 공손하게 얘기하는 거고요. Please까지 붙여가면서 I'd like a double room, please. Double room으로 주세요. 이렇게 좀 간절할 때 아주 공손하게 얘기할 수 있겠죠. 그래서 간단한 표현들을 하나씩 알아두시면요. 이게 쌓이고 쌓여서 나중에 자연스럽게 이 세 문장뿐만 아니라 더 길게도 말할 수 있을 거예요. 마지막으로 퀴즈 드릴게요. 애완동물 기르시는 거 있으세요? 라고 물어보는 건데요. 자, 상대방에게 애완동물 있으세요? 라고 물어볼 수가 있겠죠. 정말 간단하게 a pet, a pet. 이게 애완동물이거든요. 그거를 오늘 배웠던 패턴에 붙여주시면 됩니다. 뭐 기르는 거 뭐 이렇게 해가지고 복잡하게 만들 필요 없어요. 애완동물 있으세요? 라고 하면 아, 뭐 기르시는 거 있으세요? 라고 묻는 거구나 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이것 말고도 상대방에게 너 뭐 가지고 있어? 너 뭐 있어? 혹은 식당 가서 이 메뉴가 있나요? 등등으로 많이 사용될 수 있으니까 여러분이 머릿속에 한번 상상해 보시고요. 그 문장들 영어로 하나씩 바꿔보세요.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